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티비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단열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근본 매물은 가격, 경치, 위치 모두 다 비현실적인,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놀라움 그 자체의 토지입니다. 첫째, 평당 십사만 원 가격의 땅입니다. 전원주택 건축, 농막 설치 모두 다 가능한데 가격이 평당 십사만 원입니다. 믿겨지시나요? 일반주택 건축이 불가한 농업진흥구역 농림지보다도 가격이 저렴한 땅입니다. 저희 땅토지티비가 소개해드리는 양평지역 주택건축 가능한 땅 중에 가장 저렴한 평당 가격을 자랑하는 초급매 토지입니다. 둘째, 정남향의 땅입니다. 가슴이 탁 트이는 멋진 조망과 아름다운 경치가 남쪽으로 펼쳐져 보이고요. 밝은 햇살이 남쪽 방향으로 막힘없이 내리쬐는 땅입니다. 셋째, 국유림으로 둘러싸인 힐링 그 자체의 땅입니다. 토지 삼면을 아름다운 숲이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맑은 공기가 가득하고요. 타인의 간섭 없이 사생활 보호도 완벽한 나만의 전원 세상이 되는 곳입니다. 이곳에 텐트만 놓아도 나만의 캠핑장, 휴양림이 되는 자연 그 자체의 땅입니다. 개인은 개발을 할 수 없는 숲이기 때문에 이 자연 환경 조건은 반영구적입니다. 넷째, 농지원부 취득과 농업경영체 등록이 가능합니다. 농업직불금 및 농지연금을 받으며 귀농귀촌 생활 하실 수 있고요. 의료보험료 절감, 저렴한 정부비료 구입 등 다양한 혜택도 받으실 수 있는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섯째, 토지에 이미 지하수 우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하 아주 깊숙한 암반수를 마실 수 있게 대공으로 시공을 하였고요. 당장의 농작물에 물을 주며 텃밭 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치원, 초중학교, 대형마트, 편의점, 은행, 보건진료소 등을 차량 칠 분만 이용, 이동하면 이용할 수 있는 좋은 입지까지 평당 십사만 원 땅이라곤 도저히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다양한 매력을 갖춘 근본 매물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관심 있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토지에 접한 포장된 도로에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로 오른쪽에 위치한 이 토지가 바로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푸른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저 안쪽 땅까지가 본 매물에 속해 있는 토지인데요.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토지를 감싸고 있는 저 푸른 숲은 모두 개인은 개발을 할 수 없는 국유림입니다. 즉, 토지를 감싸고 있는 저 아름다운 나무와 숲들은 반영구적인 힐링 그 자체의 땅입니다. 정상으로 올라가 볼까요?
와, 보자마자 감탄사가 튀어나오셨죠? 유료 캠핑장, 휴양림, 전혀 부럽지 않은 그림 같은 풍경을 자랑합니다. 이 환상적인 조망이 나오는 방향이 남쪽인데요. 토지를 둘러싸고 있는 이 숲들이 모두 국유림이라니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전원주택 건축, 농막 설치 모두 가능하지만 이곳에 텐트만 놓고 캠핑을 즐겨도 정말 행복할 것 같네요. 캠핑카나 카라반을 놓고 생활하셔도 완벽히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땅입니다. 이제 본 매물에 대해 종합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이천백삼십이 평 크기의 보존관리지역 토지입니다. 지목은 전인, 정남향 땅으로 전원주택 건축, 농막 설치 모두 가능합니다. 남쪽을 제외한 토지 삼면을 푸른 숲, 그것도 국유림이 감싸고 있어서 텐트만 쳐도 나만의 캠핑장, 주말 농장이 되는 아름다운 땅입니다. 또한 지하 깊숙한 곳 깨끗한 암반수를 마실 수 있는 지하수 대공으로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바로 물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토지 매수 후 몸만 오시면 바로 텃밭 생활 가능하고요. 그리고 크기가 전 천 제곱미터 이상이기 때문에 농지원부 취득 및 농업경체 등록이 가능해서 농업직불금, 농지연금 수령 및 의료보험료 절감 등의 다양한 혜택을 받으시며 귀농귀촌 생활도 하실 수 있습니다. 입지도 좋은 근본 매물은 유치원, 초중학교, 도서관 등의 학업시설, 대형마트, 편의점, 약국, 은행, 보건진료소 등과 같은 생활편의시설들이 차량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전원생활 하시기에도 편리한 땅입니다. 저희 땅토지티비가 보유하고 있는 건축 가능한 양평 토지 중에 가장 저렴한 평당가를 자랑하는 근본 토지는 평당 십사만 원으로 총 매매가 이억 구천팔백만 원입니다. 두 번 다시 만나기 어려울 정도로 역대급 가격의 토지이온이 서둘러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본토지의 매물 홍보를 의뢰한 양평 참 좋은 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해 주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